40장. 우리가 유배된 지 25년 그 해 정월 10일, 곧 그 성이 함락된 지 14년 바로 이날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있어 거기로 나를 데려갔다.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그가 나를 이스라엘 땅으로 데려가 매우 높은 산 위에 두셨다. 거기는 남쪽에 성채 같은 것이 있었다. 그가 거기로 나를 데려가서 내가 보니 그곳에 그의 모습이 놋 모습 같은 사람이 손에 삼줄과 갈대 측량자를 들고 문에 서 있었다. 그 사람이 내게 말씀하셨다. 인자야, 네 눈으로 보고 네 귀로 들으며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모든 것에 네 마음을 두어라. 너에게 보여주려고 네가 여기로 데려와졌으니 네가 보는 모든 것을 이스라엘 집에 전하여라. 보니 그 집 바깥 사방에 성벽이 있었고 그 사람 손에는 갈대 측량자가 있었는데 길이가 6암마와 손바닥 너비였다. 그가 그 건물의 너비를 재니 한 자였고 높이도 한 자였다. 그가 동쪽으로 향한 문으로 들어가서 그 계단들을 올라가 문지방을 재니 너비가 한 자였다. 한 문지방의 너비가 한 자였다. 벽감실은 길이가 한 자였고 너비가 한 자였으며 벽감실들 사이는 5암마였다. 문지방은 현관문 옆에 있었으며 그 집에서 그 문까지 한 자였다. 그가 그 집에서 그 문의 현관까지 재니 한 자였다. 그가 그 문의 현관을 재니 8암마였고 그 벽기둥은 2암마였으며 그 현관문은 그 집에서부터였다. 동쪽 문의 벽감실들은 양쪽에 각각 3개씩 있었으며 그들 셋의 크기는 한 치수였으며 양쪽에 있는 벽 기둥들도 한 치수였다. 그가 그 문 입구의 너비를 재니 3암마였고 그 문의 길이는 13암마였다. 그 벽감실들 앞에 칸막이는 양쪽에 각각 1암마씩이었으며 벽감실은 양쪽에 각각 6암마씩이었다. 그가 그 문을 재니 그 벽감실의 지붕에서 다른 방의 지붕까지 너비가 25암마였고 입구는 마주보고 있었다. 그가 벽기둥들을 재니 60암마였고 벽기둥은 그 뜰의 문 사방에 있었다. 바깥문의 입구에서 앞문의 현관 앞까지 50암마였고 붙박이 창들이 그 벽감실들과 그 문 안쪽 사방에 있는 벽 기둥에 있었고 현관도 그와 같이 창들이 사방에 있었으며 벽 기둥에는 종려나무들이 새겨져 있었다. 그때 그가 나를 바깥들로 데려가서 보니 방들과 포장바닥이 뜰 사방에 만들어져 있었다. 30개의 방들이 포장바닥 옆에 있었다. 포장바닥은 그 성문들을 따라 있어 그 문들의 길이와 같았다.
포장바닥은 아래쪽이었다. 그가 아래쪽 문 입구로부터 안뜰 바깥 입구까지 너비를 재니 100 암마였다. 동쪽과 북쪽을 재고 바깥뜰의 북쪽으로 난 문을 그가 그 길이와 너비를 쟀다. 양쪽에 각각 3개씩 있는 벽감실과 벽 기둥과 현관은 첫 번째 문의 치수와 같았으니 그 길이는 50 암마였고 너비는 25 암마였다. 그 창문들과 현관과 종려나무가 북쪽으로 난 문의 치수와 같았으며 그 문으로 올라가는 7계단이 있었고 그 현관들이 그것들 앞에 있었다. 안뜰의 문이 동쪽에서처럼 북쪽의 문과 마주하고 있었으며 그가 문에서 문까지 재니 100 암마였다. 그가 나를 남쪽으로 가게 하여 보니 남쪽에도 문이 있었다. 그가 벽기둥과 현관을 재니 먼저 잰 치수들과 같았다. 창들이 문과 현관 사방에 이 창들처럼 있었는데 길이가 50 암마였고 너비가 25 암마였다. 그곳의 층계는 7계단이었고 현관이 그것들 앞에 있었으며 종려나무들이 양쪽 벽기둥에 하나씩 새겨져 있었다. 안뜰에도 남쪽으로 문이 있었으며 그가 문으로부터 남쪽 문까지 재니 100 암마였다. 그리고 그가 나를 남쪽 문을 통해 안뜰로 데리고 가서 그가 남쪽 문을 재니 먼저 잰 문들과 같은 치수였다. 벽감실과 벽 기둥과 현관이 먼저 잰 치수들과 같았다. 창들이 문과 현관 사방에 있었으며 길이가 50 암마였고 너비가 25 암마였다. 현관들이 사방에 있었는데 길이가 25 암마였고 너비가 5 암마였다. 현관이 바깥들을 향하고 있었고 종려나무들이 그것의 벽 기둥에 새겨져 있었으며 층계는 8계단이었다. 그리고 그가 나를 동쪽에 있는 안뜰로 데려가서 그가 문을 재니 먼저 잰 치수들과 같았다. 벽감실과 벽 기둥과 현관이 먼저 잰 치수들과 같았다. 창들이 문과 현관 사방에 있었으며 길이가 50 암마였고 너비가 25 암마였다. 현관이 바깥들을 향하고 있었고 종려나무들이 양쪽 벽 기둥에 새겨져 있었으며 층계는 8계단이었다. 그리고 그가 나를 북쪽 문으로 데려가서 그가 재니 먼저 잰 치수들과 같았다. 벽감실과 벽 기둥과 현관이 먼저 잰 치수들과 같았다. 창들이 문 사방에 있었는데 길이가 50 암마였고 너비가 25 암마였다. 현관이 바깥들을 향하고 있었고 종려나무들이 양쪽 벽기둥에 새겨져 있었으며 층계는 8계단이었다. 문 달린 방이 문들의 벽기둥들에 있었는데 거기서 그들이 올림제물을 씻었다. 그 문의 현관에 상 2개가 양쪽에 있어 그 위에서 올림제물과 속죄제물과 배상제물을 잡았다. 북문 입구로 올라가는 바깥쪽에도 상 2개가 나란히 있었고 그 문의 현관 다른 쪽에도 상 2개가 나란히 있었다. 상 4개가 문 양쪽에 나란히 있어 상이 8개였는데 그 위에서 그들이 제물을 잡았다. 올림제물을 위한 상 4개는 다듬은 돌로 만들어졌으며 길이가 1암마 반이고 너비가 1암마 반이고 높이가 1암마였다. 그 위에 올림제물과 희생제물을 잡는 기구들을 두었다. 손바닥 너비만한 갈고리들이 안쪽 사방에 부착되어 있었으며 그 상들 위에 제물용 고기들이 있었다. 앞문 바깥에는 노래하는 자들의 방 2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북문 옆에 남향인 안뜰에 있었고 또 하나는 동문 옆에 북향인 안뜰에 있었다. 그가 내게 말씀하셨다. 남향인 이 방은 이 집의 임무를 지키는 그 제사장들을 위한 것이고 북향인 이 방은 제단의 임무를 지키는 그 제사장들을 위한 것이다. 그들은 레위 자손 중 여호와를 섬기려고 나아가는 짜독의 자손이다. 그가 뜰을 재니 길이가 100암마였고 너비가 100암마인 정사각형이었다. 제단이 그 집 앞에 있었다. 그가 그 집 현관으로 나를 데려가서 현관의 벽 기둥을 재니 각각 양쪽에 5암마였고 그 문 너비는 각각 양쪽에 3암마였다. 현관 길이는 12암마였고 너비는 11암마였으며 그곳으로 올라가는 제단이 있었다. 그리고 기둥들이 벽기둥들 옆 양쪽에 하나씩 있었다. 41장. 그리고 그가 본당으로 나를 데려갔다. 그가 벽기둥들을 재니 너비가 각각 양쪽에 6암마씩이었다. 입구의 너비는 10암마였고 입구의 벽들은 각각 양쪽에 5암마씩이었고 길이를 재니 40암마였고 너비는 20암마였다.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입구의 벽기둥을 재니 2암마였고 입구는 6암마였고 입구의 너비는 7암마였다. 그가 본당 내부의 길이를 재니 20암마였고 너비도 20암마였다. 그가 내게 이곳이 지성소다 라고 말씀하셨다. 그가 그 집의 벽을 재니 6암마였고 곁방의 너비는 4암마였으며 그 집 사방을 돌아가며 있었다. 곁방들은 곁방 위에 곁방이 3층으로 되어 각 층에 30개였다. 사방의 곁방들을 받치려고 지지대들이 그 집의 벽 속으로 들어가 있었다. 그래서 그것들은 그 집의 벽으로 지지를 받지 않았다.
겹방들의 회전 통로가 위로 갈수록 넓어지니 이는 그 집의 통로가 위로 그 집 주위를 돌기 때문이었다. 그러므로 그 집은 위로 갈수록 넓었고 또 아래층에서 중간층을 거쳐 위층으로 올라가야 했다. 그리고 내가 보니 그 집 주위가 높았는데 겹방들의 기초들이었으며 큰 자로 한 자인 6암마였다. 겹방의 외벽의 너비는 5암마였고 그 집의 겹방들 사이에는 빈 공간이 있었다. 방들의 너비는 그 집 주위를 빙 돌아가며 20암마였다. 겹방의 입구는 비어 있었고 한 입구는 북쪽으로 나 있었고 한 입구는 남쪽으로 나 있었다. 빈 공간의 너비는 돌아가며 5암마였다. 그 집 서쪽 앞마당 맞은편에 있는 건물은 너비가 70암마였고 건물벽의 너비가 돌아가며 5암마였고 길이는 90암마였다. 그가 그 집을 재니 길이가 100암마였고 앞마당과 건물과 벽들의 총 길이가 100암마였고 그 집 앞과 동쪽 앞마당의 너비도 100암마였다. 그가 앞마당 맞은편 건물의 길이를 재니 뒤쪽과 양쪽 회랑들까지의 길이가 100암마였다. 본당 내실과 뜰의 현관과 문지방들과 붙박이 창문들과 삼면에 둘러있는 회랑들은 문지방까지 완전히 판자로 둘러싸였고 땅부터 창문들까지 판자로 덮였다. 입구 위로부터 성전 내정과 외정과 사방 모든 벽까지 안팎으로 잰 곳이 판자로 덮였고 크룹들과 종려나무들이 새겨졌는데 크룹과 크룹 사이에 종려나무를 새겼고 크룹마다 두 개의 얼굴이 있어 사람의 얼굴은 한쪽에서 종려나무를 향하고 젊은 사자의 얼굴은 다른 한쪽에서 종려나무를 향하고 있었다. 온 집이 돌아가면서 새겨졌으니 땅에서부터 그 입구 위까지 크룹들과 종려나무들이 본당 벽에 새겨졌다. 본당은 문설주가 네모졌는데 지성소도 비슷한 모습이었다. 나무 제단의 높이가 3암마였고 길이가 2암마였고 그 모퉁이들과 길이와 벽들이 나무로 되어 있었다. 그가 내게 이것이 여호와 앞에 있는 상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그 문이 본당과 지성소에 각각 있었다. 문마다 두 문짝, 곧 둘로 접는 문짝이 있어 한 문에 두 문짝이 있었고 다른 문짝에도 두 문짝이 있었다. 본당 문들에도 벽들에 새겨진 것처럼 크룹들과 종려나무들이 새겨져 있었고 현관 앞 밖에는 나무 차양이 있었다. 붙박이 창문들과 종려나무들이 현관의 동쪽 벽들에 있었고 그 집의 곁방들과 차양들에도 있었다. 42장. 그가 북쪽 길로 해서 바깥들로 나를 나가게 하여 북쪽에 있는 앞마당과 건물 맞은편에 있는 방으로 나를 데려갔다. 북쪽 입구의 길이는 100암마였고 너비는 50암마였다. 안뜰의 20암마와 바깥들에 있는 포장바닥 맞은편에는 한 회랑이 3층으로 된 회랑이 있었다. 방들 앞에는 너비가 10암마인 통로가 안쪽으로 있어 그 길이가 1암마였으며 방들의 입구들은 북쪽으로 향했다. 그리고 위층의 방들은 좁은데 이는 회랑들이 건물의 아래층이나 중간층보다 자리를 더 차지했고 또 그것들이 3층이어서 뜰의 기둥들 같은 기둥들이 없어 아래층과 중간층이나 바닥보다 뒤로 물러나 있었기 때문이었다. 방들 앞 바깥에 있는 벽은 바깥들 쪽으로 방들 앞에 있었는데 그 길이가 50암마였다. 이는 바깥들에 있는 방들의 길이가 50암마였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보라, 그 본당 앞은 100암마였다. 이 방들의 아래에는 바깥들에서 이곳으로 들어올 때 동쪽에서 들어오는 통로가 있었다. 뜰의 벽 머리 쪽에 마당 앞과 건물 앞에 동쪽으로 방들이 있었는데 그 방들 앞에 길이가 있고 북쪽 길에 있는 방들의 모양과 길이와 너비가 같았으며 그 출입구들의 구조들이 모두 같았다. 남쪽에 있는 방들의 입구들은 길머리에 입구가 있었으니 동쪽으로 정원 바로 앞에 들어가는 길에 있었다. 그가 내게 말씀하셨다. 앞마당 앞에 있는 북쪽 방들과 남쪽 방들, 거기는 여호와께 나아가는 그 제사장들이 지성물들을 먹는 거룩한 방들이다. 거기에 곡식제물과 속죄제물과 배상제물 등 그 지성물을 두니 이는 그곳이 거룩하기 때문이다. 그 제사장들이 들어갔을 때 그들이 그 성소에서 바로 바깥들로 나오지 못하고 거기에 그들이 입고 섬기던 옷들을 두어야 하니 이는 그 옷들이 거룩하기 때문이다. 그들이 다른 옷들을 입고 그 백성이 있는 곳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가 집 내부의 치수재기를 마치고 동쪽을 향한 성문길로 나를 나오게 하였다. 그리고 그가 사방을 재었다. 그가 동쪽을 갈대 측량자로 재니 그 갈대 측량자가 500자였고 북쪽을 재니 그 갈대 측량자로 500자였고 남쪽을 재니 그 갈대 측량자로 500자였고 서쪽으로 돌이켜 재니 그 갈대 측량자로 500자였다. 네 방향을 그가 재니 벽이 사방이 있었고 길이가 500자였고 너비가 500자였으며 거룩한 곳과 속된 곳을 나누었다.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